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모든 분들께 오늘 우리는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듣기 전에 만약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 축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이 영상을 나누어 주십시오. 또한 구독을 통해 저희와 함께 진리를 탐구하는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더욱 풍성히 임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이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리 자신은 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처럼 불완전하고 죄 많은 존재들을 어떻게 대하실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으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훼손했습니다. 사실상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우리의 죄를 고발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진정으로 공의로운 분이시라면 그분은 우리를 어떻게 심판하셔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깊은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정의로운 재판관이 악한 죄인을 아무런 대가 없이 용서한다면 그는 더 이상 정의로운 재판관이라 불릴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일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들을 아무 조건 없이 당신의 거룩한 교제 안으로 부르신다면 그분은 더 이상 거룩하신 하나님이 아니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위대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떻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을 용서하시면서도 여전히 공의로울 수 있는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들을 당신과의 교제로 부르시면서도 여전히 거룩함을 유지하실 수 있는가? 그 해답은 오직 한 곳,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발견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모든 성품, 그분의 모든 속성이 가장 완벽하고 유일무이하게 드러나는 위대한 계시의 장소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완전한 사랑이 어떻게 만나는지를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우리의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서 흠없는 완벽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분은 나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로 옮겨졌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모든 공의로운 진노, 우리가 마땅히 겪어야 할 그 모든 심판이 남김없이 그리스도의 머리 위로 쏟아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만족시키기 위해 필요했던 정확한 대가가 바로 그곳에서 남김없이 치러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고통받으신 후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끝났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는 빚이 완전히 청산되었음을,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은 죄의 대가를 남김없이 모두 지불하셨음을 선포하는 위대한 외침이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이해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가 용서받은 것은 단순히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가 사함받은 이유는 바로 그 나무 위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진노의 잔을 남김없이 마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라고 기록합니다. 바로 나와 당신에게 쏟아져야 했던 하나님의 진노가 그분의 독생자 아들 위에 대신 쏟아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고통을 온전히 감당하셨고 죄의 삯인 죽음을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그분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선포합니다. 하늘 아래 온 세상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그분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성경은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명령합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단어를 단순히 마음을 바꾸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회개는 우리가 오늘날 생각하는 피상적인 의미보다 훨씬 더 깊고 전인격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마음은 인간의 의지, 감정, 지성, 그리고 모든 의사결정 과정을 통제하는 중심부, 즉 인간 존재의 관제탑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당신의 마음이 진정으로 변했다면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이 그 변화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회개에 대한 가장 완벽한 예시는 바로 사도 바울의 삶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가 다마스쿠스로 길을 떠날 때 그의 목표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이 그의 신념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바울은 나사렛 예수가 이 땅에 존재했던 가장 큰 신성 모독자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또한 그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파괴되어야 할 끔찍한 이단 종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 위에서 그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의 생각이, 그의 세계관 전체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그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모든 현실이, 특히 하나님에 대해 가졌던 모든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틀렸음을 인정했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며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생각이 변하자 그의 삶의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그는 세례를 받은 후 자신이 한때 핍박했던 바로 그 믿음을 위해 복음을 전하고 핍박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회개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생각, 현실에 대한 당신의 전체적인 관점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시며 그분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진리에 온전히 순복하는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당신은 진정으로 회개하셨습니까? 당신의 마음은 변화되었습니까? 그 마음의 변화가 당신의 지성, 의지, 그리고 감정의 변화로 이어졌습니까? 과거에 그토록 사랑했던 죄들을 이제는 미워하게 되셨습니까? 한때 무시했던 거룩함을 이제는 갈망하게 되셨습니까? 당신과 아무 상관없이 살았던 그리스도를 이제는 당신 삶의 주인으로 존귀하게 여기십니까? 천국을 값진 진주와 같이 여기게 되셨습니까? 이러한 것들이야말로 당신의 마음속에 진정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확실한 증거들입니다. 우리는 회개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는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철저히 인정해야 합니다. 한 찬송가 가사처럼 내 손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으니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붙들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백 퍼센트의 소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분이 행하신 사역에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당신의 의로운 행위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다면 그 말에 역겨움을 느끼며 아닙니다. 신성 모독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이유는 오직 단 하나, 이천 년 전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 피 흘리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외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구원은 이처럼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당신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진정으로 믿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과거에 어떤 극적인 회심의 경험을 했고 하나님의 평화를 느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진짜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그 믿음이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인 충만함이 항상 지속되는 것은 아닐지라도 당신은 은혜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회개는 더욱 깊어질 것이고 당신의 믿음 또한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당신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욱 닮아가도록 변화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도 죄를 짓나요? 슬프게도 그렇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죄에 빠질 수도 있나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육신적인 상태, 미성숙한 상태에 지속적으로 머물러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열두 장은 참된 회심의 가장 큰 증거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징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넘치는 부모의 마음으로 당신을 지켜보시며 당신이 올바른 길에서 벗어날 때 당신을 징계하시고 바로잡아 주십니다. 이는 당신에 대한 그분의 태도가 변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당신이 거룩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일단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당신은 하나님의 섭리 안으로 들어오게 되며 당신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반드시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여 모든 정죄를 받기에 마땅합니다. 인간을 용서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공의는 먼저 만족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대신하여 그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완전한 진노 아래 짓밟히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분은 죽으심으로 죄의 삯을 완전히 지불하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에 이르는 회개와 믿음의 증거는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지속적인 역사로 나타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내어주신 그 변함없는 사랑 안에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발견하시기를 축복합니다.